안녕하세요. 경남 거제시 옥포동에 있는 옥포 덕산 3차 아파트입니다. 최초 감정가는 7,700만원이고 현재 두 번 유찰되어 4,900만원에 진행되고 있습니다. 해당 목적물은 20평형으로 방 3개 욕실 하나이고 계단식 아파트입니다. 옥포 덕산 3차 아파트 주변에는 진목초등학교 남측 인근에 위치하고 주변에는 아파트 지대로서 공동주택, 다가구주택, 단독주택, 근린생활시설, 교육시설 등이 있습니다. 2000세대 넘는 아파트가 있고 거제경찰서가 있었습니다. 옥포 덕산 3차 아파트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세대수는 290세대로서 소형 아파트 단지이고 5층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사용 승인일은 1990년 5월입니다. 사건 번호는 2022 타경 27194이고 소재지는 경상남도 거제시 옥포동 1284의 1번지 덕산 3차 아파트 301동 4층 403호입니다. 20평형으로 방 3개 욕실 하나이고 계단식 아파트입니다. 경매 진행일은 2023년 12월 11일이고 창원지방법원 통영지원에서 경매 진행 예정입니다. 현재 임차인은 존재하지 않고 채무자 겸 소유자께서 점유하는 걸로 추정됩니다. 일반적인 경매 아파트고 보시면 되고 이제 실질적으로 거래되고 있는 실거래 가격을 알아보겠습니다. 해당 목적물은 22평형으로 작년 2022년 11월에 최고 가격은 9천만원이었습니다. 그 이후 점점 하락되어 최근 2023년 2월에 5층 7천만원, 2023년 8월에 4층이 6,450만원에 매매가 되었습니다. 전세는 5천만원에서 5,500만원 수준이었고 월세는 20만원에서 25만원 수준이었습니다. 여기까지 분석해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